은.
은비는 여름에
비.
그래, 야, 은비야.
선생님 이거 한도 초과라고.
한도 초과요?
네.
이게 또 한도 초과라고 하면 어떡하죠?
강은비 씨 커피 나왔습니다. 손님 중에 강은비 씨 안 계세요? 커피 나왔습니다.
야, 강은비.
왜?
너 커피 나왔대.
아, 내 이름 불렀어? 아, 진짜?
강은비 불렀잖아. 두 번 불렀어, 임마.
아, 진짜? 아, 미안, 못 들었어.
빨리 받아와.
아, 이름을 불러도 듣지를 못하네.
응?
어? 나이 먹어서 그래, 나이 먹어서.
귀 좀 파, 임마. 귀가 막혔나봐.
야, 나 요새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래.
야, 잠깐만. 야, 강은비.
왜?
머리 긁지 마.
왜?
아, 지금 비듬 겁내 날려.
비듬 날렸다고?
아, 강은비. 아, 머리 비듬 장난 아닌데?
뭔 소리야? <laughs> 비듬 없어 나.
아, 씨.
이거 손가락 낀 거 이거 하얀 거 다
아야, 다 치워. 아, 강은비 겁내 더러워. 머리 좀 감아라, 진짜.
감았어. 감고 왔다고.
이게 감은 거라고? 어?
냄새 맡아봐. 냄새 맡아봐.
어, 잠깐만.
냄새 맡아봐. 아!
아이씨, 야, 잠깐. 손에 개기름. 아, 강은비 머리에 개기름 장난 아니야. 아이씨, 더러워.
아이씨.
은비야, 그 너 머리 좀 잘라라.
아이씨. 머리?
어, 야, 머리가 왜 이렇게 장발이야?
나 이거 2주 전에 자른 거야.
어.
짧게. 너 그때 봤잖아. 나 이거 2주 전에 자른 거.
2주 전에 잘랐는데 머리가 벌써 이만큼 길었다고? 솔직히 은비 너 야한 생각 겁내 하는 거 같은데?
뭐가? 내가 야한 생각을 한다고?
응. 아, 은비 너는 원래 옛날부터 음란마귀였잖아. 성욕 겁내 세갖고. 어?
나 강은비야.
그러니까 강은비는 음란마귀라니까? 그러면 내가 지금 정확히 네가 해야 될 거 있지? 그거 초성을 얘기할 테니까 맞춰봐.
내가?
어, 네가 지금 해야 될 거야.
어.
은비 너 가서 시오시오 타고 와.
뭐라고?
은비 가서 시오시오 타고 오라고.
야, 사람들인데 지금 그걸 얘기하라고?
이게 뭐 어때서?
글쎄,
야, 봐봐. 은비 너는 벌써 음란마귀가 확실하다니까?
이거 얘기하라며, 시옷시옷.
네 머릿속에 있는 거 아니야.
그럼 뭐야, 시옷시옷이? 어.
은비 시오시오 타고 와. 은비 너 세수하고 와. 너 지금 개기름 장난 아니야 얼굴에.
아이.
어? 은비야.
아, 이건 덫을 놓은 거네. 어제 어떻게 들어갔냐?
어.
아, 술을 너무 많이 먹었어.
뭘 어떻게 들어와.
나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아씨, 은비야.
어.
나 진짜 다시는 너랑 술 안 먹을 거야. 너 진짜 기억 안 나?
나 진짜 안 나.
야, 은비 너 어제 홍대에서 사람들 겁내 많은 데 있지?
아,
그 길 한복판에서 뭐 했는지 기억 안 나?
나 싸웠어?
응?
너 뭐 거기 드러누워서 잤냐?
아니.
근데 뭘 했다고 나한테 그러는 거야? 나 솔직히 진짜 기억이 안 나서 그래. 내가 사람 그 많은 데서 뭐 했는데 내가?
어. 사람 겁내 둘러싸여 있는 데서 은비 너 오줌 쌌어.
어.
내가?
어.
내가 그 사람 많은 데서?
나이 44세.
아, 야, 나 강은비인데 내가 그랬다고?
강은비니까 그렇게 한 거야.
아, 사람 많은 그 한복판에서 바지를 내리고 거기서 오줌 쌌다고 내가?
아니, 아니. 바지 내리고 말고 바지에 쌌어.
그러면 아, 바지 입고 쌌어?
어.
사람 많은데?
어. 너 어제 바지가 연청이었거든? 여기가 찐청으로 변했어.
그래, 어쩐지 아침에 일어날 때 엄마가 나한테 나가 죽으라고 막 소리를 지르더니 아, 그게 때문에 그렇구나.
그래. 몸은 괜찮냐?
아니, 아침에 일어났는데 멍든 거 이렇게 있고 막 결리고 막 욱신욱신 하더라고.
응. 그치, 그치.
아이 새끼들.
왜, 왜?
또 술 먹고 내가 또 거기서 오줌 싼다 나 때렸냐 니네가?
아, 내가 안 때렸어.
근데 왜 내가 이렇게 몸이 욱신거려?
아니, 너 은비 너 오줌 싼 다음에 싸웠잖아.
싸웠어?
어, 그것도 기억이 안 나?
아, 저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응.
야, 그럼 내가 이렇게 몸 욱신거리고 멍들 정도면은 나랑 싸운 놈 입원했네, 입원했어.
어.
그지? 내가 뭐 누구랑 싸웠냐? 건달이냐? 뭐 운동하는 애들이야? 누구랑 싸웠어?
응. 은비 너 초딩이랑 싸웠어.
어. 아, 내가 초딩이랑 싸웠어?
초딩이랑.
강은비 내가 초딩을 팬 거야?
아니지.
그러면
강은비 너 초딩한테 두들겨 맞은 거지.
아, 내가 심지어 맞았어?
어.
초딩한테?
응.
야, 그러면 초딩하고 싸워서 내가 맞은 거면은 한 30명 덤볐네. 거기 뭐 학교 애들이 단체로 나한테 뭐,
아니, 아니. 초딩 한 명한테 맞았어. 여자애한테.
아, 여자애한테 맞았어?
응.
초딩 한 명?
어.
어쩐지 등에 여기 막 손톱 자국 엄청 있더라. 물린 자국이.
그러니까 네가 어제 맞다가 오줌 싼 거 같기도 해, 바지에. 하도 맞아갖고.
아, 내가 그래서
응. 그만 좀 싸워. 왜 이렇게 맨날 개처럼 싸우는 거야?
그게 그 내 이름 때문이야.
싸우는 게 이름 때문이라고?
아, 사람이 이름을 잘, 내가 이름 때문에 그 사람 싸우나 보다.
왜, 왜? 응.
이름이 강은비잖아. 뭐 강을 떼더라도 은비가 한자 때문에 그런 거야.
응. 응.
은이 뭐냐면 개가 싸울 은에 더할 비자야.
왜, 왜? 어. 응. 어.
그러니까 내가 개처럼 싸우긴 하는데 비자가 뒤에 붙었잖아.
응.
더 개처럼 싸우는 거야.
아, 더, 아, 그런 거야?
그래서 은비. 아, 이름을 바꿔야 되나 보다 내가.
음. 나 근데 네 이름 괜찮은데?
은비 괜찮아?
어, 한자로는 그럴지 몰라도 내 머릿속에 있는 이행시로 했을 때는 되게 좋은 이름 같아, 너.
어. 내 이름으로 이행시를 그럼 할 수 있다고?
재밌잖아, 왜?
할 수 있어, 내 이름으로?
어, 네 이름 쉽지? 널 딱 봤을 때 연상되는 걸로 공감되는 이미지로 해볼게.
이미지로? 알았어. 그러면 내가 운 띄워줄 테니까 해봐.
음.
은, 비.
은비는 믿음이 많다.
아, 비듬 없다니까, 이씨. 야, 비듬 없다고.
어? 아니, 겁내 많아, 지금.
머리 감았다고. 그걸 왜 자꾸 비듬 얘기를.
어?
비듬 없어 진짜로. 이거 말고 딴 거. 다른 캐릭터.
아, 딴 거 해볼게, 딴 거 해볼게.
또 돼?
어.
그럼 해봐. 그럼 은,
은비는 비호다.
비.
어?
은비는 비호 아니거든?
아, 은비.
이거 별로야. 다른 거, 다른 거.
그래.
은, 비.
은비는 비열하다.
아이씨.
이것도 야, 이게 내가 왜 비열해? 은비는 의리로 뭉친 사람이야.
아니, 초대한테 얻어맞을 때 겁내 비열해 보였어.
아이씨, 그럼 아니야. 이것도 나는 싫은 게 내 이미지가 안 좋아지잖아.
어. 그래?
이런 거 말고 내 이미지 막 좀 내가 우쭈쭈 해줄 수 있는 기분 좋아지는 걸로 하라고.
아, 너 저 우쭈쭈 알게.
어.
오케이. 알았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응.
아, 그래 해봐. 은.
은비의 몸에는 비계가 많다.
비. 야, 야.
응? 은비야, 운동 좀 해라. 응?
복근이거든? 비계 아니야, 복근이야. 봐봐, 얘 봐봐.
은비야, 너 똥배 겁내 나왔어.
야, 야, 인떡, 인떡.
어?
너가 야 이행시를 너무 못한다.
네가 해봐, 한번. 너.
아, 내가 해볼게. 내 이름은 내가 잘하지.
어.
너 해, 운 띄워줘봐. 내가 해볼게.
오케이. 은.
은비는 몸을 생각해서 비타민을 먹는다.
비.
얼마나 노멀하고 좋아.
야.
깔끔하잖아.
노멀하긴 한데 내가 이거보다 좀 더 세 보이게 바꿔줄게.
어.
너 약간 그런 건강 느낌, 다른 건강 헬스 느낌으로 또 지어줄게.
알았어.
어.
그러면 내가 띄워주세요. 해봐. 은.
은비는 몸을 생각해서 비아그라를 먹는다.
비. 야, 이 미친놈아. 야, 야, 안 먹어.
어? 어. 응? 은비 너 겁내 먹어야 돼.
야, 딱 보면 이미지가 힘센 이미지인데 나 정력왕이야, 정력왕.
아니야. 은비 너는 힘이 하나도 없어 보여.
내가?
어. 은비 너는 진짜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제 이미지를 보고 이행시 지어주세요 하지? 비아그라를 먹어야겠어요 다 할걸?
아, 진짜로?
너는 그 정도로 힘이 없어 보여.
아, 진짜로?
어.
그럼 내가 좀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해달라고 한다. 너 그런 얘기 안 하면 너 네가 술 사 오늘?
그래.
아, 진짜로?
아, 이행시 한번 다른 사람들한테 한번 해달라고 해봐.
아, 내가 진짜 물어본다.
어, 네 이름 얘기해주고.
알았어, 잠깐만.
어.
진짜 물어본다.
아, 물어봐.
아, 진짜로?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네. 아, 네.
어, 야, 냄새 나나 보다. 바로 몸을 바로 이렇게 싹 기울이셨어.
아니, 비듬이 튀었나 봐.
어? 어.
아니, 저희가 아까 뭐 농담 막 떠들고 그래가지고 방해될까 봐 죄송한데 다름이 아니라 제 이름이 강은비거든요. 네, 강은비인데
이름이랑 되게 잘 어울리죠, 얘랑.
왜 웃으시지?
어? 딱 보니까 네가 강은비랑 연상이 너무 잘 되는 거야.
아, 그래서 그럼 혹시 하도 놀려가지고 그랬는데 제 이름을 이행시 한번 지어줄 수 있어요? 은비로?
이행시요.
네, 이행시 혹시 괜찮으세요? 안 돼요?
어, 네.
아, 돼요?
네.
아, 진짜로? 그럼 제가 운 띄워드릴 테니까 그냥 얘기해 주시면은 저희가 할게요. 은,
은비는 여름에
비.
비키니를 입는.
그래, 야, 은비야, 비키니 입으러 가자. 은비야, 비키니 입으러 가자.
야, 내 이미지, 그렇구나.
야, 좋다. 네 이미지가 어?
아,
남성 호르몬이 하나도 없어 보이는 거야.
그럼 나는 끈으로 된 거 살게. 뒤에 여기 끈으로 된 거 있지?
아우, 상상도 하기 싫다.
끈으로 된 거.
상상도 하기 싫다.
네가 골라줘.
어?
끈으로 난 여기 제모도 할 테니까.
어, 알았어. 내 끈으로 된 거 내가 해줄 테니까 일로 와봐.
그러니까 내 제모 아!
끈으로 된 거.
내가 다 잘못한 거니까 나 하나만 죽으면 돼 그냥. 내가 나 찾지 말고. 죄송한데요.
네?
저 그 휴지 좀 주시면 안 될까요?
휴지요? 여기요, 휴지.
진짜 죄송한데요.
네?
손발이 떨리고 너무 마음이 진정이 안 돼가지고 제 카드거든요. 이거 가지고 아메리카노 하나만 사다 주시면 안 될까요?
아, 아메리카노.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저 아메리카노 하나.
아메리카노요?
네.
아이스로 드릴까요? 아니면 따뜻한 거 드릴까요?
잠시만요. 혹시 아이스로 드릴까요? 아니면은 핫으로 드릴까요?
아이스로
아, 네, 알겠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아, 아이스로요? 네.
네.
손님 이거 한도 초과 나왔네요.
한도 초과요?
네.
잠시만요. 이거 한도 초과라고 하는데 어떡하죠?
아, 네, 죄송합니다. 이거 카드.
이 카드로 하면
네네네. 이것도 한도 초과인데요? 네, 한도 초과요.
한도 초과요.
네네.
이것도 한도 초과라고 하는데 어떡하죠?
아니, 나이 먹고 왜 커피도 못 사 먹고, 먹고 싶은데 커피도 못 사 먹고, 왜 나이 먹고 또 죽어버려야지. 내가 사업에 왜 실패를 해서 커피도 못 사 먹고 죽었어. 내가 이대로 사라지는 게 다 내가 원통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 카드로 결제해 주세요.
아,
내가 원통해. 내가 아이스를 먹고 싶어도 돈이 없네.
네.
아,
네. 네.
<clears throat> 이거 제가 그냥 드리는 거예요.
아유, 고마워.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잘 마시겠습니다.
아, 네.
괜찮으시면 제 얘기 좀 들어주시면 안 돼요?
아, 무슨 얘기?
제가 지금 이거 얘기를 안 하면은 답답해가지고 죽어버릴 것 같거든요.
아, 하세요, 하세요.
제가 돈을 되게 잘 벌었거든요.
네, 네.
돈을 되게 잘 벌었는데 망하니까 다들 연락을 안 하고 도망가.
네.
롤스로이스 저기 타봤어요?
아니요, 안 타봤어요.
저는 갖고 있었거든요.
음.
포르쉐는 타고 도로에 나가면은 짐승 소리가 나요, 엔진에서. 와, 롤스로이스는 그 5억인데 소리가 안 나요, 타면. 그냥 조용히 가, 소리도 없이. 이거거든요, 제 차가. 이거 이게 제 차인데.
아, 아,
제가 이 차 타면서 세금을 1억을 냈거든요, 사면서.
1억?
1억 벌어본 적 있어요?
아니요.
없죠.
없는데요.
나는 세금을 1억을 냈어요. 잠깐 여기 앉아보세요.
여기요? 아, 아, 네.
보시면 이 롤스로이스 이거 제 거거든요.
아, 이게.
네, 롤스로이스 옆에 여자 있잖아요.
네.
제 애인인데 키가 170이고 레이싱 모델 출신이.
아, 아, 네.
이쁘죠? 이쁘죠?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돈 보고 만난 것 같아요. 이 여자가 내 사업 망하니까 연락도 안 되고, 솔직히 저 보세요. 제 얼굴 보고 만난 것 같아요? 아니면 돈 보고 만난 것 같아요? 편하게 얘기해.
돈 보고 만난 것 같아요.
<laughs> 막 그럴 줄 알았어요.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
네.
이 여자 밤에 전화기 꺼놓고 지금 멍 때리거든요? 이런 여자랑은 연애하는 거 아니죠? 그죠? 연애하면 안 될 것 같죠?
안 될 것 같아요.
역시 이런 여자랑은 연애하는 거 아닌 것 같아요. 이런 여자랑은 결혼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말씀해 주셨으니까 꼭 결혼할게요. 생선 팔았거든요.
생선이요?
네, 생선 팔았는데 그 동네에서 가족분들이나 애인이나 와가지고 저희 생선 먹는 모습 보고 그게 되게 행복했고, 그 오시는 손님들마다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다른 가게보다 진짜 이 가게 붕어빵이 제일 맛있다고 맨날 칭찬해 주셨거든요. 내가 <laughs> 붕어빵을 그렇게 잘 팔았었는데, 그러다가 제가 사업이 이게 망했어요. 왜 망했냐면은 붕어빵에서 붕어가 나왔거든요. 붕어빵에서 붕어가 나왔어요. 그 사람들이 놀래서. 근데 저 진짜 좌절 안 하고요. 진짜로 아버지한테 아버지가 하는 일 그거 배웠거든요. 저희 아버지가 장인 정신이 있으셔가지고 다른 사람한테는 그 기술을 진짜 안 알려주는데 저 아들이라고 저희 기술 알려주시고, 아버지가 무슨 일 하셨냐면 집안일 하셨거든요.
네.
<laughs> 어머니가 돈 벌고 아버지가 20년 동안 집안일을 하셔가지고 주부습진이 온 거예요. 주부습진이 맨날 갈라지고 드라마만 보면 울고 갱년기가 돼가지고 아버지가 맨날 저만 보면 그 얘기했거든요. 어지르는 놈 따로 치우는 놈 따로. 내가 그걸 아버지 이해를 못하고 그거를 아버지랑 싸우고 나왔어요.
카운터에서 물 한 잔만 좀 주시면 안 될까요?
물 한 잔이요?
네, 죄송해요. 제 손발이 떨려가지고.
아, 네, 네.
네네.
저 혹시 물 한 잔만 주실 수 있나요?
물이요, 물.
네.
네네.
네, 물.
아유, 고맙습니다. 아, 내가 진짜 힘들구나. 커피를 빨리 드셨네.
네, 그런가 봐요.
아니, 커피 사드릴 돈은 없고 이거라도 좀 타서 드시. 소주.
어,
아, 근데 너 진짜 바쁘신데 얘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커피도 사주시고. 제가 고마운데 드릴 게 없어가지고 저희 아버지가 저한테 물려주신 건데 이거 얼마 안 되거든요, 진짜로? 이거 아니, 이거 진짜로 제가 안 드리면은 이거 드릴게요.
안 주셔도.
이거 다운로드 상품권인데 5,000원짜리. 10,000원 안 주셨는데 저는 5,000원 드렸어. 이거 테이크아웃 좀 해주세요. <laughs> 테이크아웃 좀 해주세요.